저는 오늘 드디어 취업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대학교 입학하고 일 학년 때 만나, 처음 만났는데, 물론 이제 제 유튜브 영상을 처음에 보신 분들은 다 시기가 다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맨 처음 유튜브를 일 학년 때부터 시작했는데 벌써 제가 취업사진 찍는 시기까지 왔어요. 뭔가 여러분과 차근차근 한 단계씩 나아가고 있는 기분이에요. 일단 제가 취업사진 찍을 곳은 종로에 있는 지스튜디오라는 곳이고요. 제 주변 친구들 알아봤는데 거기가 되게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취업사진에 있어서. 그래서 저는 수정 메이크업, 그리고 헤어, 그리고 코디, 옷까지 빌려주는 옵션으로 해서 총 팔만 원이 되었습니다. 먼저 거기서 찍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조언을 좀 몇 개 받았어요. 거기서 뭐 어디 어떻게 해주는지 그런 것도 한번 물어봤었는데 그런 것도 듣고, 어쨌든 그래서 거기는 메이크업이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제가 기본을 하고 거기서 수정을 해주시는 그런 시스템이라 이제 문자가 와요. 가기 하루 전날에. 그래서 이제 피부랑 뭐 아이라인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미리 하고 오셔야 된다 라고 하셔가지고 남자분들은 그냥 네, 딱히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섀도우 정말 색 연한 거 하나 하고 아이라인만 그리고 나갈 거예요. 왜냐면 처음부터 화장을 안 해준 이유는 평소 제 화장 스타일을 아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색깔로 베이스만 잡아볼게요. 이렇게 베이스만 잡고, 티가 나나? 티도 잘 안 나죠? 카메라 상에서는. 제가 <laughs> 앞머리가 어제 제가 미용실을 갔어요. 앞머리가 너무 빨리빨리 자라서 풀뱅은 앞머리 자르기 너무 어려워가지고 미용실에서 좀만 길이만 조금 잘라달라고 했는데 <laughs> 요지경이 됐어요, 여러분. <laughs> 아, 그래서 아 그냥 차라리 내가 자를걸 하면서 좀 후회를 했습니다. 아, 길이도 길이고 너무 들쑥날쑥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그 들쑥날쑥인 것들만 그냥 제가 잘랐어요. 아, 저희 엄마는 괜찮다, 어려 보이고 괜찮다 라고 하셨는데 어, 저는 조금도 괜찮지 않은 것 같아요.
귀걸이는 여기 진주 모양을 해줄게요. 아, 그리고 제가 렌즈도 지금 영상에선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그레이 색깔을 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물론 포토샵으로 해달라면 해주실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아 그레이 렌즈는 안 돼요, 검은 렌즈 끼셔야 돼요 라고 어두운 렌즈 끼셔야 돼요 라고 하면은 바꿔 끼려고 예비 렌즈를 하나, 하나 갖고 가려고요. 어, 어떡해 여러분, 너무 빈 것 같아. 아, 진짜 짜증나네. 앞머리야, 눈치껏 빨리 잘하렴. 입술도 최대한 연한 게 당연히 낫겠죠? 가면 어차피 수정 화장을 해주실 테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불 꺼져 있는 거 아니지?
Later.
야, 조명이 세니까 피부가 존나 적나라하다. 맞아.
카드 회수했는데요.
무슨 일에 걸렸어요? 전화하는데 어딨냐? 아, 여기 있다. 고장문. 제가 전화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다. 왜 두 장이 찍힌 거야? 에? 뭐야?
와! 와, 끝났다!
진짜? 응. 어, 포토 시간이 차... 아, 우리가 방금 찍고 왔구나. <laughs> 그니까. <laughs> 또 시작, 또 시작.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데이트하기 좋다, 여기. 맛있어?
우와, 어.
무슨 맛이야?
그냥 진짜 와인에이드 맛이야. 끝맛이 약간 홍초? 석류?
맛있어? 너는 진짜 맛있겠다, 민지야. 행복해? 울겠다, 울겠어. 음. 너랑 이런 데서 먹으니까 뭔가 너무 낯선 거 알아, 민지야?
그치?
<laughs> 맨날 순댓국, 감자탕집 이런 거 먹다가.
아니 그래서 아까 너랑 여기 앉아서 이렇게 눈을 마주치는데 뭔가 어색한 거야.
음,
<laughs> 왜냐면 우리는 맨날 부산에서 만났고.
음. 근데 단둘이 이런 데는 처음인 것 같아.
맞아. 단둘이 서울에 나온 거 자체가 처음일걸? 좀 감회가 새롭긴 해.
음, 음.
진짜 장난치고. 그리고 그렇게 큰 기대 안 했는데 저번에 가족들이랑 롯데 아울렛 갔는데 아빠 이제 너가 평소에 사던 취향대로 사지 말래 옷을.
그니까. 응, 응. 왜?
근데 내년부터 네 옷 스타일이 완전 달라질 거라고. 너 네가 평소에 입는 옷 입고 출근할 거냐 이러면 그건 아니다.
음,
그래서 이제 너도 옷 보는 눈을 좀 높여라. 내가 맨날 보세 옷만 사니까.
음, 음,
그리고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음. 되게 옥수로 아니야, 그런 건?
맞아 맞아. 그런 걸 입어볼라 했는데 또 사이즈가 없어. 쓰브랄 거. 사이즈를 어? 크게 만들어야지. 누구 입으라고.
야, 요즘, 요즘 진짜 존나 작게 나오더라?
그니까.
나 지나가다가 깜짝 놀라.
음.
여기 아동복이야 혹시 하고 보면 아니야.
이제 여름 되면 더 심해질걸?
아, 진짜 싫어, 근데. 저번에 너네 할 때 했어야 됐어, 내가. 그게 귀찮아가지고 안 했는데.
음. 완전 맛있다.
간다?
음. 음.
안 봐도 굴려줘.
달라질걸?
아, 맞네.
바로
여기 옆에 완전 엘레강스하다. 아니, 보여줄 수가 없네.
아, 이렇게?
응.
맛있어?
맛있다.
음, 개맛있네. 음,
아, 당 충전 제대로 된다.
진짜.
수플레랑 아이스크림 엄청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린다.
냠냠 good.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음,
음.
음, 진짜 저- 절대 안 되지. 한 수당이 한 오십이 깎인다는 거야. 근데 이제 알아서 잘 하겠지 뭐. 내가 뭔 말하는지 알지?
모르겠는데?
아,
아, 의리 없게 먼저 올라가네? 오, 근데 잘 나오는데. <laughs> 아, 진짜 싫다.
민자가 잔디를 밟으면 어떡해.
너 어떻게 올라왔어?
돌아갔잖아, 나는.
어디로 돌아갔는데? 어디로 돌아가도 잔디가 밟을 수밖에 없는데.
이쁜 게 너무 많아서 고르지 못하는 유민지.
어, 진짜 너무 예쁜데? 이게 이거 너 같으면 이거 살 거야, 이거 살 거야?
나 토끼.
이거?
응. 너 그게 더 나아?
아니 그냥 다 갖고 싶어 나. 어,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요란하다, 요란해. <laughs> 너 이거 필요해?
어, 아니, 아직은 괜찮아. 넣었어. 어우, 왜 이래?
똥빵.
어머, 너무, 너무 나아. 진짜 속상하다.
잔머리.
아, 나 진짜 앞머리 짜증나. 앞머리 넘겨볼까요? 슈슈.
우와, 운동장이다.
아 진짜 어떻게 나 진짜 앞머리 자르지 말걸. 그치? 오늘 아니 너 사실 너무 길지도 않았었어.
왜 너무 길었었어?
아니 그리고 진짜 장난 안 치고 듬성듬성 잘라줘가지고 이것도 내가 그치?
아, 내 말이 그러니까 너무 삐뚤삐뚤해.
근데 이것도 내가 좀 다듬은 거야. 아 속상해.
오늘 상태가 너무 마음에 드는 유모 씨. 그렇게 셀카를 찍기 시작하고. 어, 잘 나온다.
근데 앞머리가 마음에 안 드는 유모 씨.
이 앞머리.
아 진짜 개빡치네 생각할수록. 아 진짜.
우와.
왜 저래? <laughs> 영상이나 많이 남겨놓자. 여러분 앞머리 그냥 본인이 자르세요. 굳이 미용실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맞아, 망하면은 나를 탓하는 게 낫지.
아 그니까 차라리 나를 탓하는 게 나아. 진짜 돈 주... 아.
그래, 돈까지 주고.
A few moments later.
오랜만에 우리 집 옷, 옷이. 근데 너를 안 비치려고 이 각도에서 찍으니까 거울에 비친 내가 참.
안녕하세요.
내 걸로 안 찍어?
어. 야, 맛있겠다. 음, 맛있다.
A rather scandalous question indeed. Might one former diamond's recent form
Miss Cowper. I am to escort Miss Featherington to the floor.
Extraordinary event is about to take place. Right this way. Madam, yes.
여러분 안녕. 제가 내일 토익 시험을 보러 가서 오늘은 토익 공부에 전념할 예정이거든요. 내일 토익 시험을 보고 저녁에 이제 기숙사에 가가지고, 그래서 집에서 토익 공부를 하기에는 집은 너무 방해 요소가 많아요. 가족들이랑 점심 먹고 혼자 카페 가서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타로 봤는데 좀 소름 돋았던 게 뭐냐면 솔직히 재미삼아 본 거였거든요. 그래서 별로 안 유명해 보이는 데를 그냥 아무데나 막 들어갔어요. 근데 당연히 뭐 딱히 궁금한 게 없어서 연애운 봤는데 첫 카드를 빼자마자 타로 봐주시는 분이 어, 너 별로 연애 생각 없어 보이는데? 이러는 거예요. 너 별로 연애에 대한 딱히 고민도 없고 연애 별로 그닥 그렇게 하고 싶어하는 것 같지 않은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헉, 너무 소름인 거예요. 왜냐면 내가 연애 오늘 물어봤으면 연애를 하고 싶어서 물어본 거일 거 아니에요. 근데 첫 카드를 이렇게 뒤집자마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고 어? 맞아요. 사실 그래요. <laughs> 라고 막 대답했어요. 그리고 이제 타로 다 보고 마지막에 이제 계좌이체를 하는데 갑자기 저한테 뭐 아무것도 카드 뽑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계좌이체하고 있는데 너는 생긴 건 되게 좀 세 보이는데 마음은 완전 여리네? 이러시는 거예요. 음, 진짜 소름이었어요. 그래도 앞머리가 오늘은 좀 안 괜찮구나. 와, 저 똥머리 진, 원래 저 똥머리 되게 자주 하거든요. 똥머리 안 한 지 진짜 오래됐어요, 지금. 옷은 완전 웜인데. 근데 화장 쿨이야. 예전에 친구가 선물해준 헤어 body mist를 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눈화장을 안 해서 매우 수수하잖아. 그니까 블러셔를 조금만 더 해볼게요. 저 원래 블러셔 진하게 하는 거 좋아해요. 옛날에 막 과즙 메이크업 엄청 유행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아, 드디어 내가 좋아하는 메이크업이 유행을 하는군 싶었어요. 이렇게 완성!
말이 씨가 됐네. 에휴, 해야 되니까 죽게 살게 다니는데 안 하는 것도 지금. 아.
응.
어차피 없으니까. 좀 봤어.
어?
유서가 진라면을 매워해.
그 어디야?
운동장에서 자꾸 만나서 인사했는데 인사도 씹.
어, 당면이 있긴 있다.
응, 어.
머리가 엄청 솟아나 있어.
머리, 머리가
또 파마한 것 같던데.
그래.
다시 파마.
언제 한대?
다음 달에.
삼십구. 아, 그럼 어떡해?